나 초보 운전인데 깜빡이 켜두고 도넛 사러 갔거든. 근데 나 그런 길가에 깜빡이 켜둔 거 자체가 처음이라 너무 불안하고 마음이 급해서 막 내가 생각해도 똥 마려운 사람 마냥 이거랑요 이거랑요 하면서 엄청 다급했음. 출입문 쪽 계속 쳐다보면서 경찰 오면 어쩌지 싶어서 힐끔힐끔 자꾸 보니까 도넛 담아주시던 사장님이 무슨 일 있으세요? 하고 포장해주시는데 난 그거 보면서도 속으로 그냥 아무렇게나 담아주시면 되는데 하면서 순간 말 정리가 안 돼서 여기 앞에 차 대놓고 깜빡이 켜놨는데 경찰 올까봐요 말해야 되는걸? 앞뒷말 싹 다 지우고 경찰 올까봐요 이런 거임. 그래서 뒤돌아서 도넛 포장하던 사장님 진짜 슬로우 모션으로 뒤돌아서 경찰이 왜 와요? 해서 순간 나 경찰이라고 말한 것도 생각 못하고 포장 더뎌진다는 생각 때문에 네? 하고 또 발 동동 구름. 사장님이 심각한 표정으로 손님 바쁘세요? 이래서 그때 아, 내 저기 밖에 차 대도 되는 곳 맞죠? 하니까 사장님이 아 하면서 갑자기 경찰이라 해서 자기 너무 놀랬다고. 손님들 저기 차 많이 대셔서 괜찮으니 오 분 이내에 비켜주면 된다 하셔서 맘노임. 사장님한텐 내가 경찰한테 쫓기는 와중에 도넛 포장하는 chillguy로 보였겠지?